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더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 되게 오랜만에 어니스트님 실전 매매를 같이 볼게요. 오늘 이제 하신 종목이 수산중공업이래요. 현재 시간이 오전 11시 25분인데 오전 사이에 이렇게 윗꼬리 쫙 남기고서 빠진 이런 상태고, 뭐 수급 이렇게 붙어있고, 뭐 장초반에 이제 수급 활용해서 이제 짧게 먹고 나온 그런 빠른 시간 안에 수익 내고 나온 그런 매매이실 것 같은데, 뭐 많이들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 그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오전에 상황 보고서 종목 캐치해서 빨리 먹어야지 뭐 그렇게 하고 하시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물리는 분들도 많을 거고 뭐 잘 안 풀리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것도 까딱 잘못하면은 뭐 잘못했으면 여기서 사가지고 지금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그런 상황이긴 하잖아요. 이걸 어떻게 이제 시작을 하셨고 어떻게 풀어나가셨는지 보면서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예, 제가 이 종목을 일단 시작한 이유는요, 한 두 가지 정도의 간접 목적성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질문을 많이 받아요. 클럽에 새로 오셨거나 아니면은 저희 유튜브를 꾸준히 보시면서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어니스트님은 정치 테마주나 뭐 이런 것도 매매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성향상 선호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럼 아예 안 다루시나요? 기타 등등의 질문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선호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비선호한다고 해서 절대 안 해 이런 것도 아니에요. 선호하지도 비선호하지도 않고 그냥 상황에 따라서 할 수 있으면은 하고 하지 못하면은 안 한다. 요 정도 그냥 유연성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테마주 같은 경우에도 수급주로 풀리는 테마주가 있고 그렇지 못한 테마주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분류를 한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즘에 이런 흐름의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클럽에서는 공유 종목으로 몇 가지 종목들 보는 관점에 따라서 공유해 드릴 때 실제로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케이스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샘플링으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은 것도 있습니다. 보시는 분들 클럽 안에 들어와 있던 밖에서 보시던 충분히 도움될 만한 내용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보실까요?
네.
네, 시작하는 걸 보게 되면은 늘 그렇듯이 한 3개 봉 정도는 확인하고 나서 네 번째에서 이제 시작을 해요. 3개 봉을 본 이유는 그 전에 터는 흐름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기다려 준 거고요. 네 번째 봉을 보면서 들어간 건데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은 제가 위로 막 급하게 채우려고 하기보다는 밑으로 깔아요. 네, 오랜만에 주문하다 보니까 <laughs> 요 계좌가 제가 컨텐츠용으로 따로 활용하고 있는 계좌라서 손에 잘 익진 않는데 막 어리버리탑니다. 주문하는 거 손도 느려지고.
네, 이 키움증권이 이 저희 유튜브에서 실전 매매 보여드리려고 따로 세팅한 거고, 아마 이제 키움을 쓰실 일이 별로 없으시죠? 아예 안 쓰시는 건 아니지만.
네.
네, 그래서 손에 안 익은 상태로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 감안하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초반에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뭐 특별할 건 없습니다. 되게 차분하게 채워가고 있죠. 되게 빠른 종목에 제가 지금 올라타고 있는데 1억 기준으로 10%, 1,000만 원도 안 채운 상태에서도 제가 템포를 늘 높이진 않고 있어요. 보시면은 주문 되게 적게 걸고 일봉 분봉 확인해 줬었고, 지금 여기서 막 종목이 빨리 움직이는데 제가 빠르게 가지는 않고 오히려 차분하게 움직여주고 있다. 요 부분을 캐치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니까 이제 또 물어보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굳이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여기서 뭘 이렇게 위험하게 하는 것보다, 아, 이런 거 여기서 빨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쫙 그냥 한 번에 쫙 먹고 나오는 그런 거 배울 수 없나?
네. 네.
아이씨, 내가 원하는 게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쵸.
네, 이건 어떻게 배울 수 없나요?
네. 애석하게도 저는 배울 수 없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기서 잡으면은 쭉 먹고 결과론적으로 쭉 먹었을 수 있겠죠. 근데 반대로 쭉 떨어지는 것도 감내하는 사람이 그 매수를 할 수 있고요. 결국에는 심판받는 매매이기 때문에 제가 선호하거나 제가 잘하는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가르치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도박하고 싶으면 그냥 도박을 하는 것이지, 그 도박을 뭘 어떻게 해서 잘 맞출까 이걸 연구하는 건 좀 이상하죠.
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요새 요런 게 많이 나오죠. 차분하게 밑으로 받아내는 매매에서 보신 분들은 템포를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받아줌에 있어서 템포가 서두르지 않고 있어요. 전혀 서두르고 있지 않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설명한 적도 있었는데 한번 좀 남자분들이 이해하기 편할 수도 있는데 자녀분들하고 캐치볼을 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이제 어느덧 성장해서 힘이 세졌어요. 그래서 공을 엄청 세게 던졌어요. 그러면 캐치볼로 공을 받을 때 손을 좀 뒤로 뒤로 빼면서 받아주잖아요. 빠른 공이 날라올 때 공을 뒤로 빼면서 받아주고. 근데 아들이 성장하기 전에 어렸을 때, 완전 어렸을 때, 꼬꼬마일 때, 한 4살, 5살일 때 아들이 있는 힘껏 던져도 공이 세게 안 날라와요. 그때는 한 발 나아가서 받아주죠. 자신이 앞으로 나아가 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받아줌에 있어서 힘이 세면 뒤로 빠지면서, 힘이 약하면 앞으로 나가면서, 요런 템포 한번 생각해 주시면은 그게 요번 매매에 많이 적용됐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매매하면서 중간에 제가 첫 번째 굉장히 작은 매도를 실현하면서 실현 수익 챙기고, 요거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제가 항상 초반에 실현 수익 챙기면서 저걸 기름값으로 사용한다는 거 아실 테고 계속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새 요런 흐름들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거 찍어 놓고 나서 제가 조금씩 늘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에 확대시키는 매수도 섞어 놓습니다. 약간의 비중 확대를 시켜주는 매수 포인트를 걸어 놓고요. 저때 매수 포인트를 걸어 놓는 이유는 기존 덩어리를 활용한 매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자신 있었으면은 저것보다 더 많이 매수해도 되는 거 아니야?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리스크를 확대하기보다는 덩어리의 유리함을 살려가면서 그 비율 안에서 확대할 수 있는 만큼만 확대하기 때문에 좀 계산적으로 접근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쭉 넘어가면은 순식간에 VI가 나오면서 뭐 실현손익은 요만큼 챙겼는데 별로 없죠. 비중이 얼마 없는 상태에서 VI가 걸렸어요. 순간적으로 되게 호가가 높이 뜬 모습이 있지만 이거 VI 가서 그런 거고요. 지금 2265원에 VI가 간 거고, 그때 열심히 매도 주문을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은 얼마 안 됩니다. 거의 첫 번째 기본 세팅만 완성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시 VI 풀리면서 진행해 나가고 있고요. 그냥 흐름 자체가 요즘 종목들에서 많이 보일 법한 흐름 아닌가요? 이거 뭔가 되게 시원하게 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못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최근 시장 자체가 좀 눈치 보기 시장이 섞여 있어가지고 그렇고요.
그나마 이렇게 가기라도 하면 다행이잖아요. 이 정도로. 뭐 질질 흐르는 것도 많이 있고 요즘에는.
그쵸? 지금 뭐 무난하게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매도 기회 줄 때마다 매도를 열심히 체결시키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매도를 인위적으로 조금 더 체결시키고 있는 모습이에요. 왜 이렇게 체결시키고 있는데 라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수급 거래량하고 종목의 흐름과 그리고 실현 수익과 이런 것들을 판단하면서 어떻게 확보할지를 체크해 나가고 있는 거고요. 좀 주문을 취소하면서 조금 더 실현 수익을 확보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체결이 되고 위에 있었던 거 그냥 다 취소해버리고요. 좀 더 마중 나와서 매도 체결을 시켜버립니다.
현재가 근처에서 다 매도 주문을 걸고 지금 다 체결된 건가요?
네. 네, 다 체결시켰어요. 그래서 비었죠. 종목이 비었습니다. 빈 상태인데 여기서 그냥 다시 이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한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또 이어가는 거는 그냥 이 근처에서 박스에서 조금 더 머물겠구나라는 좀 판단을 하신 건가요?
네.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올라간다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급격하게 전환될 흐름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차분하게 박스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찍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아직은 뭐 전환 흐름이나 뭐 이렇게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갖고 간 거예요.
네.
그리고 얼마 안 채워졌는데 그냥 흐름 나와서 또 팔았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실현손익을 저만큼 해놓으면 만약에 지금 이제 받아가다가 막 2,000원까지 가고 2,000원 깨고 막 1,900원 막 이렇게 가면 그래도 그냥 계속 만들어 가지 좀 내주면서 그런 생각도 하시는 건가요?
네. 그쵸. 이 금액에 대해서 저는 이 정도 실현손익을 찍게 되면은 리스크를 훨씬 더 많이 높일 수 있는 기름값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선택이죠. 이거를 수익으로 받아들이느냐 아니면은 이거를 기름값으로 쓰느냐, 요 차이인 것 같아요. 거기서 저는 일단 매수 주문 남겨두고 있고요. 그리고 또 더 떼고 있죠. 무리는 하고 있지 않고요. 주면은 받겠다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받아줬어요. 밑으로. 밑에서 계속 받아지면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는 단순 박스죠. 아래서 딱 흔들릴 때 아래서 받아주고 위로 가면은 팔아주고 아래서 받아주고 위에서 팔아주고 좁은 박스 매매이기 때문에 이걸로 조금 아쉬울 수 있었던 실현손익을 조금이라도 더 높여내는 행위고요. 수익이 아쉬워서라기보다 저는 만족합니다. 이 정도 수익이면 만족하는데 흐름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할 수 있는 선에서 계속 해본 거예요. 또 받고 있고 비슷하게 받고 있죠. 또 채워주고 있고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하는 좁은 박스의 박스 매매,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도 좁은 박스 매매 이야기 되게 많이 했었던 것도 여기에 잘 접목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매도가 되고 있고, 매도 잘 됐죠. 전체 취소를 하고 이제 최초에 한 40만원대에서 그래도 한 60만원대까지 여기 오밀조밀 붙어서 매매하면서 좀 늘려놓은 모습입니다.
네. 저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네. 실제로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되었죠.
요즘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장이 불과 몇 달 전하고 되게 많이 다르잖아요, 분위기가.
네.
솔직히 그때는 이제 막 대충 해도 막 단타도 수익 나고 막 그러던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완전 180도 달라지긴 했거든요. 종목을 선정하고 이제 뭔가 이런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뭐 특별히 주의해야 될 그런 게 있을까요? 요즘 같은 때?
뇌동. 제가 생각할 때 요즘 시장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뇌동이죠. 그리고 그동안에 2020년 초반부터 이제 매매 시작하신 분들 아니면은 그 질병 관련 이후 대세상승장에서 매매해 보셨던 분들은 그냥 대충 매수해도 조금만 기다리면 알아서 수익 나는 거 아니야? 요렇게 단편적으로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그런 게 제일 조심스러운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그동안에 이제 솔직히 뇌동하고 막 대충 해도 수익이 났으니까 그게 이제 습관화가 돼가지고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이게 참 주식시장의 무서운 점인데 아마 최근 한두 달 동안에 그렇게 했던 그 습관 그대로 가져오면서 계좌 망가진 분들 정말 많을걸요?
네.
저희 클럽에도 그런 상태로 지금 다 잠식돼서 이제 가입합니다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안타깝게도.
네. 뇌동으로 수익 내신 분들은 그 습관에 비례해서 손실을 볼 수 있고 계좌가 그만큼 망가지는.
더 크게 망가지죠. 그때 벌 때 뭐 500 벌었으면 망가질 땐 1000 잃고 막 그런 식이라서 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뇌동인 거예요?
네.
정말 확실하게 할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이 들지 않으면 안 해야 되는 걸까요?
솔직히 뇌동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이건 뇌동이다, 딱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구분은 아마 못 해줄 거예요. 하지만 첫 번째로 보면은 안정적으로 관리를 할 줄 아는 실력의 사람들이 보게 되면 무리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 게 있거든요. 그럴 때 보통 뇌동으로 보고요. 근데 이 뇌동의 정도도 결국에는 그 관리 컨트롤하는 그 당사자의 실력 대비 어디까지가 뇌동인지 그 영역이 다르게 적용돼서 뭐 명확하게 이야기하기는 힘들겠지만, 하지만 조금 다른 의미에서 기준점은 있는 것 같아요. 욕심으로 매수했으면 10중 8구는 뇌동일 확률이 높습니다. 가령 오늘 제 매매를 보게 되면 제가 욕심으로 매매를 했으면 더 갈 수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서 좁은 박스 나왔었을 때 박스 나오는 거잖아 하게 되면 여기서 엄청나게 크게 크게 매매를 할 수도 있었겠죠.
한 종목에 1억으로 배정이 돼 있는데 그 중에서 2천만 원만 쓴다. 자, 이거 생각해 보시면요, 1,000만 원으로 세팅하시는 분들은 200만 원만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실 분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 이런 데서 이제 욕심 내면서 막 못해도 한 7, 800 넣고 막 그렇잖아요. 1,000만 원 중에서 7, 80%막 넣고 막 그러면서 여기서 수익 극대화시키려고 하고, 일단 거기서부터가 내 돈으로 가는 거죠.
네.
이런 얘기들은 이제 앞서 우리가 많이 얘기해놨으니까는 공부 차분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이제 저희 클럽에 문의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정말 솔직히 좀 다들 힘들어 하세요. 힘들어 하시면서 많이들 고민이 많은 상태에서 아, 이제 배워야 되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게 불과 진짜 몇 달 전으로 가잖아요. 그럼 그때 저희 가입할까 말까 하셨던 분들 보면요. 물론 다 이제 참 어려운 상태에서 가입을 하시지만 몇 달 전에 그런 분들 꽤 있었어요. 아, 좀 지켜보고 내가 좀 계좌가 좀 괜찮아지면은 들어올게요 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는 희망이 있으니까 뭐 계속 더 오르면은 내 종목도 오를 것 같고 막 시장이 오르고 있으니까 내 종목도 언젠간 풀리겠지 막 그런 희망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제가 좀 일선에서 이제 상담을 하고 좀 그렇게 보면은 약간 그 희망도가 많이 떨어진 걸 느낍니다. 제가 혼자 해보려다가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막 이런 식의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희망이 있습니다. 이제 여태까지 해왔던 그런 잘못된 습관들을 버리고 제대로 해나가면 분명히 이제 길은 열릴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희 유튜브 영상이 보면은 좀 어렵고 길고 그렇잖아요. 솔직히 저희도 인정하거든요. 어떤 거는 막 1시간짜리가 있고 솔직히 길어서 제대로 보고 싶은 생각이 잘 안 드는 거 알아요. 좀 쉽게 얘기하는 거 듣고 싶고 그런 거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계좌가 좀 잘못돼 가고 있고 내가 부족하다는 걸 느끼는 분들은 저희 영상 보시면은 분명히 변화되는 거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으로도 다 안 되는 것 같다, 부족한 것 같다 싶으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하고 있는 클럽에 오시면은 실제로 어니님께 배워가면서 어니님 매매 그대로 따라해가면서 계좌 바꿔나가고 실력도 차곡차곡 차곡 쌓아나갈 수 있다는 거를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 클럽이 이제 좀 있으면은 정원이 거의 다 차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좀 가입하시기가 조금 더 어렵고 번거로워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 고민하셨던 분들은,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저희 이제 안내된 영상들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서 어떤 건지 감 잡고 서둘러서 결정하시는 것도 좀 권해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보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